다음 소식입니다. 아크튜러스 맹스크 황제가 종족 전쟁 종전 4주년을 기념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회견장에 나가 있는 기자를 연결합니다. 케이트 로겔 기자.
황제 폐하, 저그의 재침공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은데요. 이 상황에서 군비를 증강하는 대신 레이너 같은 한물간 반역자를 잡는 데만 수조 달러를 퍼붓는 이유가 뭔가요?
짐 레이너는 테란 자치령에 대한 위협 그 자체입니다. 가증스러운 무법자이자 혁명을 핑계로 사회의 공포와 적개심을 퍼뜨리는 파렴치한 존재이지요. 레이너는 자신을 따르는 범죄자 무리와 함께 6개의 각기 다른 행성에서 반란을 선동해 우리 자치령의 무기와 장비를 대량으로 훔쳤습니다. 레이너는 머지않아 반드시 정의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게임은 끝나봐야 하는 거야, 이 자식아. 무관, 대원들은 준비됐나?
준비를 마치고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술 정보를 전송합니다.
좋아. 이제 혁명 한번 제대로 시작해볼까?